네, 이 부에서는 민주당 좀 들여다보려고 그랬는데 아까 일 부 끝날 때 어떤 분이 말씀하시려다가 말했죠?
장 교수가 좀 얘기를 할.
아, 그 윤리위원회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그 유상범 현역 의원이 유일하잖아요.
예.
그분은 이제 아무런 의견 개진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윤리위원들은 기본 이제 상황을 보는 거죠.
안 하려면 뭐하러 들어가 있어요?
이제 또 그 유상범 의원이 부위원장직을 또 겸하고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본인이 얘기를 하면 또 다른 의미로 비춰질까봐 가만히 있는다고 하고, 다른 그 윤리위원들이 하여간 좀 강경하게 좀 징계해야 된다라는 의지가 강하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반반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그게 맞습니까? 대충 분포가 징계해야 한다라는 의견과 아니다라는 의견이.
반반이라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거의 만장일치로 징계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강합니다.
아, 그런 정도예요?
예.
음,
음.
어떻게 이준석 대표가 구성한 윤리위가 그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윤리위원장만 이준석 대표가 임명을 했고, 윤리위원들은 이양희 위원장이 본인이 알아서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참,
정당 역사상 저는 윤리가 이렇게 각광받는 거 처음 봤어요. 아, 윤리위원회가 있는지 없는지 사실 존재 자체도 잘 모르는데 <laughs> 이렇게 각광받는 윤리 처음 봤습니다.
그렇죠. 그 윤리위원장 그 이양희 교수가 소속 그분 딸 맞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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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이철승 대표.
이, 이철승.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그러면 국민의힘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고, 현근택 대변인, 국민의힘에 가려서 조금 <laughs> 요즘 민주당은 <laughs> 그래도 여전히 지금 안에서 저기가 끌어오르는 것 같은데 일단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선출이
네. 그러니까요. 이게 참.
아, 앵커님, 제가 아까 우리 일부에서 우리 현근택 대변인님 최근 삼 개월 동안 저렇게 해맑게 웃는 거 처음 봤어요.
됐으니까. 예. 예.
<laughs>
국민의힘이 저렇게 좀 혼란을, 갈등을 불러일으키니까.
아니, 저는 오히려 민주당에서 이런 싸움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예?
혁신 싸움이라든지 아니면 뭐 개혁하자든지, 아, 졌으니까 개혁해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비대위 보시면 알겠지만 뭐 초선, 재선, 삼선, 원외 뭐 이렇게 많아서 이게 그냥 뭐 의원총회 하는 거나 <laughs> 비대위원 하는 거나 아무 관계가 없어요.
예. 졌으니까.
오히려 지난번 비대위보다도 더 개혁적이지 못해요. 그냥 의원들을 모아서 한 거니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국민의힘이 부러워요. 이렇게 치열하게 노선 싸움하는 게.
아, 예.
그래서 지금 당, 우리 당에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상호 비대위원장도 아시겠지만 뭐 총선 불출마했다고 하지만 삼팔육 출신이고, 근데 이분이 뭘 크게 바꿀 거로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이제 그냥 서로 싸움만 진정시키는 정도 차원이지. 근데 저 누누이 얘기하는데 룰은요, 전당대회 룰은요, 국민의힘이 훨씬 민주적이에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민주적이기도 하고 좀 심플하잖아요. 오 대 오.
간단하고.
어.
근데 거기 뭐가 뭐 복잡하던데요?
그렇죠. 기, 일단 중앙위에서 컷오프하니까 중앙위는 다 뭐 지역위원장이나 뭐 시도 저 뭐 기초단체장 이런 분들이니까 다 속해 있잖아요, 계파에.
예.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같은 사람이 민주당에 오면 컷오프예요, 일 차.
어,
중앙위에서 컷오프예요, 무조건.
컷오프지.
음.
그다음에 본선에서도 대의원 사십오 퍼센트니까 같은 분.
이준석 같은 사람이란 건 어떤, 아니, 아니.
<laughs>
이준석 같은 분이라는 건 어떤,
젊, 젊고 뭐 이런 뭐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젊고 계파가 없이 그냥 대중적인 인기만 있는 사람, 당내 기, 기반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 안 되는 거.
아, 기반이라기보다는 이제 특정 계보에 속하지 않고 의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분들하고 친소관계가 없는 사람이 나오면 컷오프 되죠.
아, 예.
그리고 본선에서 못 이겨요.
예.
왜냐면 대의원이 사십오 퍼센트인데 대의원 한 표가 지금 한 팔십 표까지 영향이 있거든요. 그 대의원이 지역위원장이 선정하니까 그렇게 보면 사실은 민주당의 당대표 나오는 사람들은요. 엊그제 뭐 기사도 났지만 그 현역 의원들을 골프 치러 다녀요. 술 마시러 다녀요. 현역 의원들 만나러 다녀요. 그분들을 잡아야 당대표가 되거든요. 중앙위도 통과하고 본선에서 이기고.
얼른 그 말씀 듣다 보니까 회사로 따지면 완전히 올드한 옛날 인사 시스템 갖고 있는 회사하고 벤처 회사하고 막 이런 차이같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그렇죠. 국민의힘은 아시겠지만 이준석 대표는 혼자 다니면서도 당원들을 국민들 지지받아서 당대표 되, 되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절대 그게 불가능한 구제예요. 근데 지금 비대위 만들고 지금 우상호 비대위원장도 아이 지금 뭐 비, 저 전당대회 앞두고 룰 바꾸면 되겠어? 안 바꿔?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룰을 바꾸자고 하는 쪽은 어느 쪽입니까? 이재명 의원 쪽입니까? 아니면 반대쪽입니까?
그거를 이제 유불리로 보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당 구조가 기본적으로 어, 계파라든지 아니면 기득권 유지 아주 좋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바꾸자고 하는 분들을 마치 이제 이재명 지지자 이렇게 몰아가 버리면 이제 유불리로 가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비대위원장 이런 분들이 아예 뭐 이쪽 유리 이쪽 불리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가자 이렇게 가요.
예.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어요. 그래서 한 번도 못 바꾼 거예요 지금까지. 예.
그래가지고는 혁신이 안 된다 이거죠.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어떻게 바꾸는 게 좋겠습니까?
저는 그냥 국민의힘 거 그대로 따라 했으면 좋겠어요.
오 대 오.
예, 국민의힘 그대로 그냥 차용해도 된다고 봐요.
그게 맞죠.
왜냐면, 예, 왜냐면 컷오프는 오 대 오고 그다음에 본선에서는 칠 대 삼이거든요.
예.
당원 칠이에요. 어차피 당대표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당의 의사를 두는 거라서 저는 국민의힘처럼 국민의힘이 근데 이거 바꾼 게 선거 계속 망하고 탄핵당하고 이렇게 비대위 만들고 만들고 하다가 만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재밌는 거는 이렇게 혁신적인 걸 만들고서 국민의힘은 선거에서 계속 이긴 것 같아요. 민주당 이제 당직자라든지 아니면 의원이라든지 보좌관들은 완전히 이제 관료화돼가지고 왜냐면 어차피 잘릴 일이 없거든요. 계속 유지되고 그러니까 안 움직여요 선거 때도.
그러면 국민의힘은 그 룰을 언제 바꾼 거예요?
예.
시점은 언제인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바꿨죠, 바꿨죠. 예.
이준석 대표 오면서 바꾼 거예요?
아니, 그
아니 그 전,
아니요, 그 전에 바꿨죠.
전입니다.
전에 전에.
그 그것 때문에 이준석
그것 때문에 이준석 대표 당선된
그게 이준석
된 거죠.
거죠.
대표가
예, 예, 예.
예.
됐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예.
저희
그럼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이 바꿨나요?
김종인이나 그 전쯤에.
아닌 것 같은데 이천십사 년도 저희 당대표 나갈 때도 그때도 오십 대 오십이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꽤 됐어요.
예.
국민의힘도 바꿨어요, 그게.
꽤 됐던 것 같아요.
민주당이 더 개혁적인 것 같이 보였는데.
근데 어제 우상호 의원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한 세 가지 내용이었는데 첫 번째로 혁신 비대위 아니다. 그러니까 비대위의 성격을 전당대회 준비위원회의 성격으로 거의 규정을 했다고 봐요. 두, 근데 두 달 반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걸 스스로 인정했고 다만 지금 이제 과거를 자꾸 돌이켜서 책임 공방하는 게 아니라 당이 미래로 어떻게 나아갈지 여기에 주안점을 두겠다.
혁신형 비대위라고 그러더라고요. 혁신 비대위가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예.
그 얘기는 전대 잘 치르겠다. 이 얘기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룰 변경 없다. 전당대회 앞두고 룰 변경하기 어렵다. 특히 이제 입당한 지 육 개월이 안 된 당원들한테 이 대표 선출권 주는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할 경우에 이제 이 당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고, 세 번째로는 박지현 비대위 참여 없다. 이것도 좀 공식적으로 분명히 했어요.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상호 의원 성격도 약간 그렇지만 뭐 파격적인 어떤 변화, 파격적인 쇄신 이런 거라기보다는 어쨌든 대선 지방선거 패배에 대해서 평가를 하되 그 평가가 누구를 갖다가 책임론을 지우고 또 누구를 밀어내고 이제 이런 평가는 아닐 것 같아요, 보면.
예.
그리고 어, 전당대회 판을 까는 것도 기존 어떤 체제에서 큰 변화를 줄 것 같지 않고 이제 그렇게 하면 오히려 판이 깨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형 비대위로 갈 것 같고요.
예.
룰에 관해서는 원론적으로 사실은 현근택 대변인이 얘기했던 게 지금 민주당 역사에서 보면은 훨씬 더 민주적인 방향의 개혁이죠. 왜냐하면 뭐 대의원들이라는 건 다 국회의원들 손아귀에 달려 있는 건데 거기가 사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갖는다는 거는 결국 국회의원들이 좌우한다는 거거든요.
예.
이게 민심과 유리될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또 친명 일각에서 주장하는 대의원은 줄이되 권리당원 비중을 높이자. 이거는 지금 이른바 팬덤 정치로 지적을 받고 있는 일부 열성당원들의 목소리가 지나치게 커져서 당내 분란이나 계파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게는 조응천 의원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음.
그 당원 비중을 높일 게 아니고 국민 비중을 높이자.
그렇죠.
이 대의원을 없애는 한이 있더라도 그게 제가 보기에는 그나마 잡음이 적은 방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룰과 관련해서 실시간 채팅에 올라온 재미있는 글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세링게, 세렝게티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인데요. 권리당원, 일반당원 다 필요 없다. 가장 민주적인 방식 제비뽑기로 정하자. 이런 분도 계시고, 케이아이엠엔알 쓰시는 분인데요.
<laughs> 네.
유에프씨로 당대표 뽑자 그냥 어차피 싸움판인데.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우상호 비대위원장님이 약간 제가 보기에 이게 정직하지 못하고 보는데, 왜냐하면 지금 당내에서나 당원을 삼 개월이냐 육 개월이냐는 논쟁이 아니, 쟁점이 아니에요. 우리, 왜냐면 국민의힘은 삼 개월로 돼 있고 민주당 육 개월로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삼 개월 주자는 얘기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는 약간 부차적인 거고, 핵심은 컷오프 중앙에서 하는 거, 그다음에 대의원제 유지하는 거, 이거이거든요. 근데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그 삼 개월 육 개월 가지면서 얘기를 해서 약간 제가 보기에 핵심 쟁점이 아니라 격까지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룰 바꾸자는 게 그게 핵심이 아닙니다.
예.
예.
지금 현근택 대변인 말씀은 그런 것 같아요. 룰을 바꿔야 된다. 정말 민주당이 혁신을 하려면. 그런데 지금 룰 바꾸자고 이런저런 나오는 얘기는 그야말로 본질을 놓치고 있는 거다. 이런 지적이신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하여튼 민주당이 근데 그 앞에 이렇게 막 싸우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저런 진통이 필요해. 그런데 생각보다는 너무 일찍 진통이 끝난 것 같아요. 진통이 일찍 끝나버리면 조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제 전당대회, 그러니까 사실은 혁신이 계속 했었어요. 예전에도. 혁신이 만들면 아니 전당대회 때 가서 하지 뭐 지금 뭐 만들어서 이게 되겠어? 근데 전당대회 딱 앞두면 아니 전당대회 앞두고 룰 바꾸면 유불리 때문에 안 돼. 그게 사실은 그래서 당원이나 이런 분들 보면 아 민주당이 아직도 덜 망했다.
음.
더 망해야 제가 보기에 이거 룰이나 아니면 이거 혁신하지 아직 제가 보기에 정신 못 차렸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민주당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지켜보고 얘기를 나누도록 합시다. 윤석열 대통령 인사 한번 들여다보지요. 너무 검찰 출신이 많다 이런 지적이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들을 매일 아침 또 질문 답변하잖아요. 앞으로 더 쓰겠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성철 교수, 지금 잘못
네? 저 민주당 얘기 물어봐 주시지 왜 또 <laughs> 윤석열 대통령.
나 이렇게 쭉 쳐다봤어요.
예.
그런데 네. 이건 여권에서 먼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야당은 뭐 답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최수영 의원한테 물어보자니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대통령실 가야 되잖아요.
네, 저, 저부터 아니요, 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유, 뭐 갈 때 가더라도 <laughs> 대답을 하고 가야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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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먼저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니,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쓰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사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추천과 검증과 임명을 다 지금 검찰 출신이 하잖아요. 저는 사실 그게 좀 문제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추천도 검찰, 검찰, 그다음에 검증도 이제 한동훈, 근데 그다음에 이제 그 임명은 대통령께서 하시니까 이제 이 구조가 정착이 된다, 고착화된다. 이건 좀 제가 들여다볼 지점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미국도 아칸소 사단 뭐 이렇게 사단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지적이네요.
들어가요 대통령. 근데 대통령께서 사실은 그 정치 입문 일 년 동안 그동안 쭉 보고 쓴 사람들이 검찰 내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니 저 성과 내고 꼭 아, 저, 아, 결과를 잘 짓더라. 근데 데리고 와 쓰겠다. 되는데, 그리고 저는 이복현 문제까지는 저는 이해가 된다고 봐요. 이, 사실 이복현 그 금융, 어, 금융 그 감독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감독원장.
그래서 검수완박 때 사월 십삼일인데 검찰의 수사권을 없애면 금융시장의 교란 행위가 가장 우선된다, 우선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금융감독기관의 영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법과 규정을 준수하지 않아 소비자 피해가 발생하면 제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적임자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국민적 마사지가 없이 그냥 훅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생기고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추천 검증 임명을 이제 임명은 대통령께서 하시지만 최소한 검증은 그 법, 법무부가 하다, 그러니까 법무부 인사검증단이 하더라도 추천은 좀 다양한 경로를 해야 된다.
예.
이걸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어쨌든 대통령께서 지금 주요 포스트에 검찰 출신 썼으니까 성과 내야 됩니다.
혹시 지금 추천 검증 임명을 다 혼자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성과문. 그래서 그건 제가 <laughs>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예.
그리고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한 그런 결과를 내지 못한다면 인사 스타일 바꾼다라는 것들은 좀 명시적으로 좀 약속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검찰 출신 인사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이 왜 문제라고 보십니까, 박원석 의원은?
일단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오늘 아침에 권성동 의원이 뭐 방송에 나와서 대통령하고 통화했는데 더 안 쓰겠다 그랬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출근길 대통령의 언급은 얘기가 달라요.
더 쓰겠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권성동 의원이 잘못 읽었든가 아니면은 뭐
잘못 읽은 게 그 전에도 한번 있었는데
예.
네, 검수완박 때
뭐였죠?
그게 그, 그 검수완박 때 국민투표
잘못 읽었죠. 예.
예.
그걸 전혀 몰라가지고 이제.
소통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모르겠어요. 아무 자의적으로 해석을 했든가 그게 아닌가 싶고요. 검찰 출신들이 과거에도 특히 보수 정당이 집권하면 청와대 내각에 들어갔던 적이 있죠. 어, 그런데 주로 이제 법무 라인, 사정 라인, 또 청와대로 따지면 이제 민정수석 라인 이쪽에 들어갔지 그걸 넘어서서 지금처럼 전방위적으로 검찰 출신들이 포진된 적이 없는데 저는 어젠가요? 윤석열 총장, 아니, 윤석열 대통령 출근길에 그 멘트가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미국에서도 government attorney들이 이제 관료나 정계에, 관계나 정계에 상당히 포진해 있다. 그게 법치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법률가들에 의한 통치가 법치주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분은. 근데 그거는 냉정하게 얘기하면 법치가 아니고 인치인 거죠. 결국에는 내가 믿을 수 있는 검찰 출신의 최고의 유능한 엘리트들을 내가 쓰겠다. 그게 법치주의다. 이렇게 단정을 짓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검사는 수사에 특화된 사람들입니다. 근데 국정운영은 수사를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범인이냐 아니냐 이런 기준으로 국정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합법이냐 불법이냐만 가지고 국정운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가 필요한 건데 지금 보면 윤석열 그 대통령은 여의도발 추천을 거의 안 믿는 것 같아요. 여당에서 사람 추천 안 했겠습니까? 근데 그런 건 거의 믿지 않고 결국 자기가 함께 일을 해봤거나 아니면 자기의 경험치에서 정말 유능하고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검사, 그중에서도 법, 이 법, 법률가, 그중에서도 검사 출신들을 중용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행안부 장관, 윤 총장의 고등학교 대학 후배죠.
예.
그리고 검사 후배고 이분이 경찰청장 후보자들 지금 치안 정감으로 승진한 일곱 명 면접을 봤어요.
이상민.
전례가 없던 일입니다. 법에 의해서 독립된 독립외청이에요. 그 독립외청장을 이 임명을 앞두고서 아무리 임명 제청권자 하더라도 이거는 법무부 장관이 총장 후보자들, 검찰총장 후보자들 면접 본 거하고 똑같아요. 기재부 장관이 국세청장 후보자들 면접 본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대통령의 측근이고 혹은 그분이 또 검찰 출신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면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고 이게 바로 저는 인치의 이 단면이 아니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음. 그런데 지금 이제 검찰 출신이 너무 많다는 것을 보수 언론 쪽도 이제 지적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오늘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 발언은 약간 좀 놀라웠어요. 계속 쓰겠다. 그것은 이제 인사 원칙을 이렇게 크게 변화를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한다고 봤을 때, 음, 이제 검찰공화국 우려를 쭉 해왔잖아요. 현근택 대변인.
음, 네네.
정말 그렇게 갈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되나요?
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저는 뭐 이, 저 대선 전부터 그 얘기를 해와, 계속 해왔는데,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분이 계속 검사 생활을 해왔고 정치적인 경험도 좀 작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한 번 또 본인하고 일했던 밑, 사람들을 신뢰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라인도 생기는 건데, 저는 이 이복현이 저 금융감독원장이 적절하지 않다고 봐요. 이분이 물론 뭐 회계사 자격도 있고 경제학과 나왔다 그랬지만 모든 일은 검사로서 해온 거거든요. 공인 회계사로서 일을 해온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금감원이라는 데가 뭐 금융감독이라든지 아니면 뭐 감시 업무를 하는 데는 맞지만 수사를 하는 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남부지검에다가 어쨌든 금융범죄수사처를 만들었으면 된 거예요. 그 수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은 지금까지 검사 출신 한 적이 없습니다. 사실은. 왜냐면 이게 금융감독 감독 역할은 맞지만 그거를 검사들은 기본적으로 딱 사람을 봤을 때 피의자와 아니냐, 죄를 지었냐 아니냐 이 기준으로 보거든요.
예.
근데 금융업이라는 게 그게 아니거든요. 약간 그래도 뭐 계속적인 뭔가 아이디어도 나와야 되고 창의성이 나와야 되는 건데 검찰 업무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 금융 업무의 발전이라든지 우리나라 금융산업의 발전에 과연 맞겠느냐? 저는 안 맞다고 보는데, 저는 앞으로 공기업 같은 데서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 그 결국 그게 검찰 뭐 공화국으로 가는 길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 믿을 만한 사람 이걸 쓰겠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인사를 하는 것이다 분석도 있지만, 지금 이제 금감원 같은 경우에 검사 출신으로 앉히고 또 이복현 금감원장이 라임 옵티머스 사건 같은 경우를 이제 다시 좀 들여다보겠다라고 얘기하고 이런 걸로 봐서 뭔가 좀 사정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는 그런 포석이 아니냐, 인사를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던데 장성철 교수 그렇게도 볼 수 있을까요?
저 정확하게 그 말씀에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권이 지금 초기니까 어려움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가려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만약 일이 진행되다 보면 국정 운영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상황에 부딪힐 수 있거든요.
음,
그랬을 경우에 각, 각 곳곳에 지금 포진해 있는 검사 출신 분들이 결국에는 여러 가지를 사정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국민들도 좋아하잖아요. 저 사람 이런 잘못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조사해가지고 저 사람 처벌하려고 합니다. 국민들 박수 받을 일이죠. 그러한 것이 과연 근데 옳은 국정운영 통치 방식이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회의적인데 한마디로 검사 전성시대가 열렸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대통령이 되신 지 얼마 안 됐고 뭐 정치를 경험해보지 않으신 대통령을 선출한 국민들의 다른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한쪽에 이 국정을 운영하는 그룹이 한쪽에 치우쳐져 있다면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보려고 합니다.
저분들이 과연 일을 제대로 해내는지, 성과를 내는지, 다른 부작용이 없는지 그것을 좀 한번 살펴보고, 그 이전에 뭐 정치권 인사들 많이 들어가서 해봤지만 잘못된 일 많이 있었고 부작용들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걸 이번에 한번 극복해서 제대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다면 이것 또한 새로운 시대상의 변화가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사실 잘 못하고 여론이 나중에 나빠지면 그 부담이 고스란히 또 윤석열 대통령한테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검사 출신을 많이 쓰는 것에 대해서 사실 이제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검찰 개혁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검찰의 전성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그 부분 한번 좀 짚어봐야겠어요. 박원석 의원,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출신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다.
네.
기자 질문에 과거에는 민변이 도배했다 그런 얘기했는데 그 팩트가 일단 좀 사실과 다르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요.
사실과 다르고요. 민변 출신들이 지난 정부에서 활동을 했던 영역이 어딘가를 보면 주로 이제 법무, 민정, 사정 이쪽 라인에 뭐 최강욱 그 의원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이광철 전 민정비서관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데, 그리고 민변은 이게 변호사들의 자발적인 결사체, 일종의 임의단체입니다.
예.
사단법인인가요, 민변이? 뭐 임의단체든 사단법인이든 어쨌든 시민단체적 성격을 갖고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것과 공권력인 검찰 출신과는 얘기가 다른 거죠. 그걸 동일선상에서 비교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그리고 그래서 정권 잃었잖아요. 문재인 정부가. 이제 그런 아주 편협한 인사나 혹은 편협한 국정 운영을 해서.
예.
근데 저쪽도 그랬으니까 내가 그러는 게 문제 아니다 그러면은 결국에 똑같이 그렇게 하다가 정권 잃을 거냐.
음.
저는 참 그 말씀하시는 거 보고 굉장히 놀라웠고요. 어, 오히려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이 경제라든지 또 국정의 다른 전반적인 분야, 뭐 정치개혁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경제는 그냥 모피아 출신들한테 맡기고 나는 이른바 이제 법치주의, 예, 검찰과 사정권을 동원한 여기에 주력하겠다 하는 순간 아마 이 정권은 별다른 성과 없이 굉장히 불행한 결말을 맞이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사실 어제 대통령의 그 아까 이제 그 검찰 출신으로 기용하겠다는데 그 말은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까지 인사가 잘못된 것, 것으로 시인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약간 저는 이제 연착륙시키는 차원에서 한번 여지를 둔 거로 보고, 그다음에 이복현 그 금감원장을 두고 많은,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예.
윤석열 사단의 막내 막내 그러더라고요. 언론 표현이.
예.
저는 그러면 이미 그동안 같이 일해본 사람들 어느 정도 성과를 낸 사람들의 인재풀은 거의 기용했을 거라고 보고, 이제는 앞으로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다양한 경로를 통해 추천을 받아서 이제 좀 해야 한다. 그리고 지금 주요 포스트는 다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아, 뭐 신규로 가는 자리가 공공기관장 외에는 크게 없을 겁니다.
예.
그렇다고 놓고 본다면 이제부터는 윤석열 그 대통령께서 임명한 이른바 검찰 라인들이 얼마큼 일을 잘하느냐, 이걸 한번 지켜볼 시기는 됐다.
음, 음.
저는 이렇게 또 다르게 분석하고 싶습니다.
예.
제가 그 얘기를 할 때 제가 뭐 민변 소속이니까 한마디 안 할 수 없는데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민변에 대한 반감을 많이 드러낸 걸로 봐요.
예.
왜냐하면 그 당시에 알겠지만 법무부 탈검찰화 하면서 민변 사람들이 몇 번 갔습니다. 민, 민정라인 몇 번 갔고. 근데 사실은 변호사들 중에 갈 수 있는 데를 간 거예요.
근데 지금 지금 검찰이 가고 있는 데들은 법률가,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윤석열 대통령 생각에 법률가는 검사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뭐 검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변호사도 있고 판사 출신도 있는데 검사를 일단 법률가로 생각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미국 예를 도 그렇습니다. 미국도 government 일인 그러면 이분들은 그냥 변호사예요. 변호사 하다가 정부 갔다가 또 변호사 하다가 나중에 정치하는 이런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근데 검사를 하던 분은 변호사로 나와도 본인이 검사라는 소속감 굉장히 강해요. 그냥 가족이다, 회사다, 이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선후배도 강해서 그냥 검사는 영원히 그냥 검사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마치 어, 법률가를 다 대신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조금 저는 어폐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런데 오늘 아침에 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던데 최수영 위원의 생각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아침 출근길에 기자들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얼마 전부터는 이제 좀 준비를 하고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도 뭐 시작할 때는 뭐 항상 글쎄요 뭐 이렇게 시작을 하기는 합니다만은 오래 못 갈 것 같다 그런 얘기 하는데 지금 하는 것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제가 저, 제- 제가 한번 그 앵커님하고 지- 과거에 그런 얘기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올해 연말까지 가- 가야지 이게 더 이상 가면은 이거 이게 사실은 이게 오히려 메시지 혼선이 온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저는 그 이 출근길에 아니 그러니까 소통의 모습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데 지난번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우- 농담 섞어서 나 불편한 질문 나오면 그냥 대답 안 하고 지나간다고 그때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런 그럴 브리핑이면은 저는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다. 정제된 말을 공개된 석상에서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지 대통령의 언어가 직설적인 화법이 갖는 힘도 있지만 그것이 또 주는 예컨대 갈등 관리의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점들을 대통령께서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해야지 소통에 대한 의욕만 앞선다고 먼저 그 현장에서 아침 출근길에 말씀을 쏟아내는 게 과연 그게 정말 그 국정관리 안정적 국정관리를 위한 그게 소통의 방법인가 한 번쯤 좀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박원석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음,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또 청와대 집무실도 이전하고 집무실 이전의 큰 명분 중에 하나가 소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출근길 브리핑, 아, 도어스토핑이라 그러죠. 저걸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저게 계속 갈 수 있을까요? 저는 계속 가는 게 바람직하지도 않고 아마 계속 가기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어쨌든 정권 초기고 일종의 허니문 기간이어서 그다지 불편하지 않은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데 본격적으로 현안과 관련된 이런 여-, 여야 간의 공방 또 국정공방이 이루어지면 저는 뭐 저건 정제된 형태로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예. 예, 오늘 백운기 시사 일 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는 실시간 채팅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면 제일 훌륭한 채팅도 하나 좀 뽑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킴에날님이 보내주신 민주당 유에프씨로 당대표 뽑자 갱 어차피 싸움판인데 이걸 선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정만.